만약에 진짜로 이게 치석을 녹일 수 있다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는데요. 치석은 우리 입 안에 있잖아요. 잇몸은 굉장히 연한 조직입니다. 근데 이 단단한 돌을 녹일 수 있는 게 연한 잇몸을 녹이진 않을까요? 오히려 실제로 그렇게 치석을 녹일 수 있다라 그럼 그건 오히려 독극물이 될 수 있습니다. 스프레이만 칙칙 뿌리면 치석 다 사라지고 아이들 스케일링 할 필요 없다는 광고 많이 보셨죠? 그게 사실이라면 저 요병원 문 닫아야 되고요. 저 비싼 마취기계랑 스케일링 기계 다 당근마켓에 팔아야 됩니다. 양치 안 해도 축축 뿌리면은 치석이 툭 떨어지고 대박인데? 요런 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제 양심을 걸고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집에 있는 그 스프레이 쓰레기통에 버리게 되실 거예요. 그게 우리 아이의 잇몸 건강을 살리는 지름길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치석은 말 그대로 이빨에 쌓인 단단한 돌입니다. 요 치석을 제거하기 위해서는요, 병원에서 수만 번 진동하는 초음파 기계로 한 땀 한 땀 돌을 깨가면서 치석을 제거하고 있는데요. 이런 물리적인 충격도 없이 단순히 스프레이 좀 뿌린다고 돌을 녹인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염산이나 황산 같은 강한 산도 아니고 뭐 천연 유래 추출물, 뭐 몸의 순환 성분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돌을 녹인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요거는 화학적으로, 물리적으로, 의학적으로 백 퍼센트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마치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와 같은 얘기예요. 만약에 진짜로 이게 치석을 녹일 수 있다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는데요. 치석은 우리 입 안에 있잖아요. 잇몸은 굉장히 연한 조직입니다. 근데 이 단단한 돌을 녹일 수 있는 게 연한 잇몸을 녹이진 않을까요? 오히려 실제로 그렇게 치석을 녹일 수 있다라 그럼 그건 오히려 독극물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원장님, 제가 후기 영상 보니까 실제로 뭐 치석 떨어졌다는 사진도 있던데요.
치석 떨어질 수 있죠. 치석들 보면요, 손톱으로 이렇게 톡톡해도 떨어지는 경우 있고요. 아다리가 잘 맞으면은 이렇게 톡 떨어져 나오기도 합니다. 그거는 우연일 순 있고요. 치석을 조금 성분을 연하게 만들 수는 있으나 그것만으로 치석을 완전히 제거하고 스케일링 할 필요가 없다까지는 아닙니다. 그거는 속으시면 안 됩니다. 아니면 음식물 찌꺼기이거나 어차피 떨어질 치석들이 있거든요. 그런 게 우연히 떨어진 걸 수 있고요. 그 제품을 썼기 때문에 떨어졌을 가능성은 굉장히 낮습니다. 사실 저도 공감합니다. 양치하기 피곤하죠. 저희 퇴근하고 와서 애기 산책도 시켜야 되고 밥도 줘야 되고 나는 피곤한데 애는 양치시켜야 되고 양치 싫어하는 마음에 아 이거 삼, 사만 원 뿌리면 괜찮아? 한번 써볼까? 해가지고 결제하고 사용해보시는 거잖아요. 다 아이 사랑해서 그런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요, 그 스프레이를 뿌리면서 나는 우리 아이 관리해주고 있어 라는 착각과 그런 안도감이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차라리 내가 아무것도 안 해주고 있으면 나는 치아 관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병원에 자주 가야겠다라거나 주기적으로 스케일링을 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스프레이 광고만 보면 마치 그걸 사용하면 스케일링을 전혀 안 해도 될 것처럼 얘기를 하기 때문에 병원에 가야겠다라는 생각조차 안 하게 되거든요. 그것만 사용하다가 병원에 결국엔 오게 되면 치료 시기를 놓치고 전체 치아를 다 발치해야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보통 애기들이 입이 나빠요 라고 하면 치석이 많은 걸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치석은 그렇게 나쁜 아이들이 아닙니다. 치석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플라그가 물리적으로 닦이지 않아서 돌이 된 게 치석인데요. 치석이 쌓였다라고 하는 거는 이게 돌이 될 때까지 칫솔이 한 번도 닿지 않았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치석은 그렇게 해롭진 않고요. 오히려 진짜 위험한 거는 치아 고랑에 있는 세균과 플라그들입니다. 스프레이는 그 부분을 전혀 해결해 주지 못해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깨끗해 보일 순 있어도 잇몸 안쪽에 있는 염증을 해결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잇몸병은 점점 녹아 내려가고 치아가 흔들려서 발치까지 해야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프레이 말고 저를 또 화나게 하는 광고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요 장비입니다. 바로 셀프 스케일링인데요. 요게 하도 광고를 많이 하고 써보셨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좀 제대로 알아봐야 될 것 같아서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게 실제로 보면은 진짜 초음파 scaler처럼 작동을 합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돼요. 왜냐면 초음파 scaler라는 거는 굉장히 높은 주파수로 떨리면서 치석을 때리는 거거든요. 근데 요 높은 진동 때문에 scaler를 사용할 때는 그 열을 식히기 위해서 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치과 가서 스케일링을 받다 보면은 물도 나오고 석션도 하고 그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근데 요 self scaler는 물이 나오지 않고 진동만 있다 보니까 제가 만져봤을 때 꽤 뜨겁게 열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치석은 없어질 수 있을지언정 이빨에 화상을 입히거나 심한 경우는 이빨을 태울 수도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는 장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걸 하다 보면은 요 뾰족한 부분이 닿으면 아플 때가 있고 아이들이 불편하고 가만히 있는 걸 지겨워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몸을 막 흔들다가 요게 잇몸을 팍 찌를 수도 있고요. 찌르게 되면은 스케일링 비용 아끼려다가 훨씬 더 큰 비용을 사용하게 될 수도 있고 아이들한테도 훨씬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치과 치료는요, 마취하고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전문가인 제가 하더라도 굉장히 섬세하고 예민한 작업입니다. 근데 그런 거를 집에서 혼자서 전문적인 지식도 없이 비용을 아끼고자 하는 거는 도전이 아니라 무모한 겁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겉에 보이는 치석보다는 잇몸 안에 있는 치석이잖아요. 집에서 보호자님께서 하면서 그런 부분에 있는 치석까지 꼼꼼하게 떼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수의사지만 마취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엄청 과장해가지고 그 공포심으로 마케팅을 하고 이런 제품들을 파는 거가 굉장히 속상합니다. 보호자님께서는 여기에 너무 속으시면 안 되고요. 오히려 안전한 마취와 꼼꼼한 모니터링이 동반되어서 치료를 하는 게 훨씬 아이들한테 좋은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왜 개원을 하면서 마취 장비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비싼 장비를 사용하겠어요? 그게 다 아이들을 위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너무 나쁜 얘기만 한 것 같아서 죄송한데요. 누군가는 요거에 대해서 사실대로 말씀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좀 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아이들 구강관리는 왕도는 없습니다. 정성만이 있을 뿐이에요. 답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매일 칫솔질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스프레이를 매번 뿌릴 정성으로 차라리 손가락에 거즈를 감아서 매일 문질러 주세요. 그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 년에 한 번 병원에서 검진을 받는 거예요. 사람도 아무리 양치질 열심히 하고 치실도 열심히 해도 치석이 생기잖아요. 강아지, 고양이도 똑같습니다. 정기적으로 병원에 오셔가지고 치아 상태를 확인을 하고요. 필요하다라 그러면은 스케일링을 받는 것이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지 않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만약에 장바구니에 스프레이나 셀프 스케일링 기계를 담아 놓으셨다면 그거 주문 취소하시고요. 그 돈으로 아이랑 맛있는 거 사서 먹으세요. 치석 제거에 마법은 없습니다. 보호자님의 꾸준한 노력이 진짜 마법입니다. 하루 한 번의 양치질이 아이의 수명을 삼 년 늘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 바로 칫솔 잡으시고요. 우리 아이 입술 한번 들춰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마포 오복동물치과병원 이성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